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아, 요즘 아주 잦은 비, 소량이지만 계속 비가 오고 있죠. 그리고 오늘은 어, 습도가 칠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며칠 전에 이 아이가 안 좋았습니다. 굉장히, 어, 상태가 안 좋아서 보니까, 아, 무름이 반은 왔습니다. 지금 쌍두였는데, 그래서 오늘은 식물의 전반적인 병을 일으키는 병의 삼각형이라고 세 가지 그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고, 다육 무름병이기 때문에 무름병에 대한, 어, 원인하고 대처법을 좀 알으면 저희가 다육생활도 현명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 어, 일단 이 아이의 라우톱은 뿌리 상태를 좀 확인해 보고 원인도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일반 식물은, 어, 식물이 있어야 되고요. 또 병원체인, 어, 그 병을 일으키는 원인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 환경이 이렇게 맞을 때 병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세 가지 중에서 조건이 하나라도 빠지면 병은 일어나지 않겠죠. 병이 일어나는 병원체 중에서 첫 번째는 곰팡이가 가장 많다고 해요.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 아이는 포자를 식물 속에 뚫고 잎이나 줄기에 그 다음에 뿌리에 뚫고서 들어가서 포자로 번식을 한다 그러죠. 그래서 딱 달라붙어서 그래서 식물을 못 살게 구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세균이라고 합니다. 곰팡이하고 다르죠. 세균은 스스로 침입할 수 있는 능력은 안 된다고 하죠. 특히 요즘 같은 고온 다습할 때 습기야 또는 물하고 만났을 때 이렇게 식물에 침입을 한다고 합니다. 세균은. 그래서 스스로 혼자 못하는 게 바로 세균이라고 합니다. 지금 라우톱도 바로 세균에 의한 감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기도 안 좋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바이러스, 파이토플라스마, 바이로이드라는 식물의 병을 일으키는 또 다른, 아, 요소들도 있는데요. 여기서는 오늘은 무름병에 대한 세, 무름병을 일으키는 세균에 대해서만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다육은 바이러스도 아니고요. 곰팡이도 아니고 무름병은 바로 세균에 의해서라고 합니다. 약간 다르죠. 그래서 제가 선인장 다육식물연구소가 일산에 있습니다. 이지혜 연구사님과 통화를 통해서 에케베리아 속을 연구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무름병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도 이미 줄기가 건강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세균은 토양 속에서 있으면서 물과 만나면 굉장히 안 좋다고 하죠. 세균명이요, 바로 펙토박테리움 카르토보륨이라는 아주 긴, 어, 세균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환경이 안 좋을 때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요즘 이제 무름이 굉장히 많이 오고요. 물과 만날 때 다육식물 속으로 침투가 가능하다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균은 스스로는 예, 다육 속으로 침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토양 속에 있으면서 상처난 뿌리를 통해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서 무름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줄기 상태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분갈이 할 때 특히 상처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여름에는 특히, 어, 분갈이 하는 것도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조직이 연한 다육도 감염되기 쉽기 때문에 아이들 내성을 키워주기 위해서, 어, 대책을 또 마련해야 된다고 합니다. 다육이 물 줄 때도 이 미터 정도 튀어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그 토양이 오염됐을 때 다른 화분으로 튀겨갈 소지가 있기 때문에 물 줄 때도 되도록이면 잘 여름에는 조심해서 줘야 된다고 하죠. 특히 저면 관수를 할 때는 화분 하나씩만 저면 관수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토양이 오염되었을 때 다른 화분으로, 어, 그 상처난 다육이 있다면 또 세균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따로따로 해주는 게 현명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무름병 대처법은요, 예방이 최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지만 미리 살균제를 살포해서 무름병을 예방하면 팔, 구십 퍼센트가 예방한다고 하니까 미리 장마 전에 살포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살균제는 특히 농약사를 달리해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쳐주면 내성에 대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육을 담당하시는 연구사 추천 농약은요, 바로 일품이 있고요, 고수, 메가폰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용하는 게 있다면 이렇게 돌아가서 다음에 이런 농약을 사용해 보심도 아이들 무름병을 예방할 수 있을 때 효과적으로, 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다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흙도 버리고요. 사실은 장갑을 이 아이 만졌던 걸 다시 다른, 어, 다육을 만지면 안 되죠. 어, 지금 이미 균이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기구도 모두 소독하고 화분까지도 모두 소독을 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제가 미리 칼을 좀 소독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그 붙어 있었던 뿌리 부분에 혹시 통해서 또 이 아이들 수관이 세균에 감염될 수 있어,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여기 한번 잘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칼로 미리 소독했습니다. 예, 이상은 없네요. <laughs> 이 아이는 그대로 이제 말려서 이제 다시 식재를 해주면 이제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장갑에서 지금 굉장히 위험 요소가 있죠. 그리고 조직을 단단하기 위해서 칼슘제도 이제 대책으로 미리 좀 주면 좋고요. 요즘같이 이제 고온다습하기 때문에 선풍기를 틀어서 아이들 한 이렇게 통기도 좀 신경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뿌리 내려서 다음에 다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라우터 무름병이 와서 반은 정리를 하고 나머지는 이제 또, 어, 말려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이제 고온 다습한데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날 것 같습니다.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어, 살균제 살포하시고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쓰는 농약은요, 바로 요 농약, 농약입니다. 무름병 예방약이에요. 파만 농 베노빌. 어, 이걸 미리 살포하면 좋다고 해서, 어, 오늘 저녁에 살포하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